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식물을 구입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해요. 제가 이사를 가고 싶어 해요. 지금 꽤 오래됐는데 어쨌든 이사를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집에 식물을 안 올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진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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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어제 부천에 스페이스작이라고 하는 큰 카페에 갔는데 거기 사 층에 식물 카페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식물이 정말 못 본 다양한 희귀 식물들도 엄청 많고 관리 상태가 전반적으로 다 너무 좋았어요. 그 공간에는 그냥 딱 들어가면 이 냄새부터가 진짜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러면서 그냥 절로 웃음이 나올 정도로 뭔가 그 제가 되게 좋아하는 흙냄새와 싱그러움? 이런 게 느껴져서 그 공간에 있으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었는데 어쨌든 거기에 있는 식물들을 이렇게 찬찬히 보다가 와, 예쁘지만 다음에, 예쁘지만 이사 가서 막 이러면서 이렇게 계속 참고 있, 있었는데 이 뭐 하나를 딱 보고 와, 이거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지 이러면서 이제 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포장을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어요. 짜잔! 이름은 뭔지 몰라요. <laughs> 사실 처음 본 식물이니까. 이름은 어, 디스키리아 포켓? 포켓이겠죠? 포켓이라고 돼 있고 가격은 만 육천 원. 음, 아시지만 저는 굉장히 식물한테 인색하죠. 웬만하면 사실 아, 만 원 넘으면 비싸다 이래서 진짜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 편인데 와, 이거는 내가 얼마였어도 샀을 수밖에 없었던 식물이었다. 아, 보여드릴게요. 도대체 어, 어떻길래 그러나 싶으시죠? 저 살면서 이렇게 생긴 애 본 적이 없어요. 어, 여러분들은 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사실은 이런 좀 뭐랄까 신박한 식물들은 이, 유튜브보다는 이렇게 막 인스타그램 이런 걸 통해서 많이 알게 되던데 제가 인스타그램을 잘 안 해가지고. <laughs> 자, 또롱 또로롱 덩굴 식물이에요. 와, 세상에 이 줄도 이렇게 꼬불꼬불 줄에 이렇게 돌돌돌돌 말고 올라가니까 너무 예쁘다. 자, 그냥 보시면 이? 뭐야? 그냥 뭐 초록 위에 빨간색 꽃 피는 그냥 그런 흔한 식물 같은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죠. 근데 짜자잔! 얘는 요게 포인트예요. <laughs> 이거 다들 알고 있는데 나만 알, 나만 몰랐던 건 어떡하지? 아무튼 저는 진짜 보고 완전 충격받았는데 이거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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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헉, 어, 보세요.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쏙 들어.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나 봐요. 공기주머니. 저 이거 보자마자 뭐가 생각났냐면 그 바람떡이 생각이 난 거예요. 모르시는 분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절편에다가 팥소 찔끔 넣고 이렇게 엎어가지고 그냥 밥, 밥그릇 같은 걸로 이렇게 쭉 찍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떡이 있어요. 이게 뭐 어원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이렇게 안에 보면 팥소는 되게 찔끔 들어가 있고 진짜 공기가 <laughs> 바람이라고 해야 되나? 공기가 잔뜩 들어가 있어서 하여튼 그런 바람떡이 있는데 그 반달 모양의 바람떡을 되게 닮은, 심지어 또 안에 이렇게 공기가 듬뿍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바람떡 같은 비주얼. 아니 그래가지고 아 얘, 얘가 잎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옆에 보면 이게 잎인데 얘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에 너무 신기하고 깜짝 놀라가지고 샀답니다. 이거 혼자 볼 수가 없어. 이거는 우리 아이 보여줘야지. 저는 이제 아이를 위해서도 가드닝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 살 때 저의 만족도 생각하지만 이제 아이를 위해서 이렇게 사는 마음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좋은 향기 나는 거, 본 적 없는 정말 예쁜 모습 이런 거 위주로 사는데 이렇게 특이한 거, 어 세상에 이런 식물도 있구나, 좀 놀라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식물들도 내가 설령 마음에 안 들어도 웬만하면 좀 사서 아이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심지어 제 취향에 또 맞아요. 아니 이런 뿌띠뿌띠 너무 귀엽게 앙증맞고 귀여운데 세상에 뭐 이런 특이한 식물이 다 있죠? 너무 쬐끔해서 안 보이지만 여기가 뭔가 꽃에 꽃, 꽃잎이 갈라지려는 게 보이긴 보여요. 하여간에 근데 얘는 진짜 뭐, 뭘까? 이게 뭘까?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뭐라고? 디스, 디스키디아 포켓? 호야라고? 디스키디아가 아니고 디스케리아라고 하네? 구글에서 교차 검증을 해야겠습니다. 아, 이파리가 디시디아랑 좀 비슷하긴 했는데 친구 친구 친구인 건가? 찾아보니까 자료가 꽤 옛날부터 있어요. 나는 이렇게 정보가 없었네. 잠깐만, 이게 씨방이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꽃이고 씨앗도 이렇게 열리나 봐요. 약간 민들레 풀씨 같은. 이렇게. 그러면 얘는 뭐죠, 얘? 복주머니라고? 이게 뭐야? 많으니까 하나만 잘라서 볼까? 속을? 반을 쪼, 쪼개볼까요? 아하, 이게 학명인가 보지? Dischidia imbricata 넘초크? 영어로 검색하면 뭐가 좀 있나 본데요? 한번 검색해봐야겠어. 근데 디시디아를 이게 영어로 이게 디시디아로 읽는 게 맞나? 디스치디아 아니야? 디스치디아? 이게 캥거루 포켓이라고도 불리우는구나. 얘의 진짜 이름은 디시... 디스치디아? 어, 이게 디시디아가 맞는지 이따 확인하고. Distichia vivali라고 하는 품종인데 Interesting climbing.
번역하자. 어딨니? 한국어. 필리핀이 원산이라고? 어, 대나무 위에서 착생식물로 자란다고? 와, 삼 미터까지 자라는구나. 이 포켓의 용도가 뭐야? 그래서 개미랑 공생관계가 있는데 수정된 잎이라고? 아, 변형된 요거? 이게 개미한테 은신처를 제공하고 개미는 해충으로부터 식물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폐기물로 식물을 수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폐기물? 이거는 좀 약간 원문을 봐야겠다. 뭔 말이야? Fertilize. 아, 개미가 뭔가 꽁짝꽁짝하고 남은 그런 물질들, 이런 것들이 이 식물한테 거름이 된다는 뜻인가 봐요. 근데 뭐 이거는 좀 이해가 되는 게 이게 그 야생에서 사는 식물들, 특히 이런 착생식물들 같은 경우는 자연에서 질소를 어떻게 얻는가가 되게 관건이더라고요. 이게 질소가 이거는 광물이 아니고 공기잖아요, 공기. 이게 식물이 흡수할 수 있으려면 공기 자체로는 흡수가 안 되니까 보통은 이제 벼락이 칠 때 질산, 뭐 암모늄, 뭐 요, 요런 형태가 되어가지고 물에 녹아가지고 뿌리로 이렇게 흡수가 되는데, 요런 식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정글 같은 경우는 위에 너무 많은 큰 나무들이 우거지고 있어가지고 빗물도 다 가라, 가져가고, 그래서 이게 그렇게 뭔가 공중에 떠있는 착생식물들 중에서 이렇게 그 뭐야 저거 누구지? 뭐라고 해야 되지? 식충식물. 식충식물이 많은 이유도 벌레를 죽여가지고 질소를 이렇게 흡수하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디서 봤지? 하여간에 뭐 이렇게 다큐멘터리 보면 그런 얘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이런 의외의 동거를 한다 싶은 식물들을 보면 결국은 그게 질소를 얻기 위한 동거, 공유, 공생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도 착생식물이라서 질소를 흡수하기가 만만치 않은 삶일 텐데 그거를 이제 개미가 음, 먹고 싸면 암모늄이든 오줌이든 요산으로든 어떻게든 아무튼 질소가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식충식물들은 적극적으로 동물을 죽여가지고 살생을 해가지고 질소를 얻는 데 반해 얘는 개미한테 집을 내줘가지고 집세로 질소를 얻는구나. 좀 뭔가 되게 착하다. 뭔가 이렇게 좀 처한 상황은 되게 비슷했지만 선한 결정을 해서 지금 살고 있는 되게 기특한 식물이네요. 추가 정보는 또 <laughs> 어려우니까 다시 <laughs> 번역해서 보자. 어, 토양은 마르게 하고 건조하게 키우다가 물을 줘야 되고, 얘가 이슬과 공기로부터만 수분을 얻는 데 익숙하대요. 수증기를 통해서. 그래서 어, boggy media는 견딜 수 없다는데 boggy media가 뭘까? 뭐지? 영어로 볼까? 영어로 봐도 내가 이걸 알 수 있을까? 아, 내가 보그가 그 패션 잡지 보그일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 이걸 보그라고 읽는 게 맞아? B O G G Y면 보기 아니야? Boggy? Boggy media? Boggy media. 근데 그게 뭐야? Cannot tolerate boggy media. 음, boggy media가 뭔지 몰라, 모르지만 여기에 대한 인내심이 없다는 뜻이구나. Boggy media가 뭔데?
매일 식물에 안개를 끼우거나 미스트, 조약돌과 물이 채워진 받침 접시, 천연 가습기 이런 식으로 이거 뭔가 얘를 위한 환경을 좀 세팅을 해봐야겠는데 약간 온실 느낌으로. 음 그리고 얘는 비료가 필요하진 않대요. 근데 그거는 자연 상태에서 얘기가 아니야? 이거 우리 집엔 개미가 없는걸? 매년 재배 매체를 변경해야 된대요. 어, 요 밑에 토양 요거를 매해 바꾸라고? 어, 비료는 필요하진 않지만 밑에 토양을 바꾸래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비료 요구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런 거구나. 근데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디시디아가 맞냐고 내 말은. 찾아봐야겠어요. 이제 네, 네이버로 다시 와서 아, 여기 여기 어, 위키백과에 나와 있네. 디스키디아, 디스키디아가 맞나봐요. 협죽도과의 일속인데 국내에서는 디시디아라고 불리는데 이건 올바른 라틴어 발음이 아니다. 그치? 그렇지. 근데 난 사실 <laughs> 라틴어 발음으로 읽은 건 아니긴 했지만 <laughs> 어쨌든 그래, 알았어. 그렇대요, 여러분. 우리가 디스키디아라고 알고 있었는데, 아니다, 디시디아라고 알고 있었는데 디스키디아래요. <laughs> 영어로 왜 이렇게 재수없게 보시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아이 그 뭐냐 영어 발음 파닉스 있죠? 파닉스를 제가 옆에서 가르치지 않거든요. 저는 사실 윤 선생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가 알아서 해야 되는데 너무 게을리하고 너무 정말 집중 안 하고 해가지고 복습을 계속 제가 맨날 시키고 있어요. 지금 이 뭐하러 이 자율학습 학습지 시켜놓고서 내가 지금 옆에서 계속 가르쳐주고 있는 이 이런 현실인데, 여튼 그래서 저도 아이 덕분에 파닉스라는 걸 처음부터 다시 하게 됐답니다. 솔직히 저희 세대에 파닉스가 뭐예요? 그냥 학교 들어가면 무조건 come, came, come, sing, sang, song 뭐 이러, 이러면서 그냥 냅다 배우지. 근데 어쨌든 아이 덕분에 파닉스라는 걸 하면서 이제 영어를 <laughs> 기초부터 다시 배우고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또 파닉스 규칙, 내가 배운 규칙에 따라서 읽어보니까 디스키디아더라고요. 아무튼 뭐 하나 배웠습니다. 이렇게 뭐 매일매일 뭐 하나씩 배우다 보면 음, 죽을 때 되면은 진짜 뭐 많이 알고 있겠다. 그죠? <laughs> 근데 사실 하나를 배우면 요새 막 한 열을 까먹는 느낌이긴 해요. 진짜 요새 유난히 건망증이 심해져가지고 와, 저 요새 진짜 진지하게 알츠하이머 의심을 해봤거든요. 그랬는데 제 비슷한 또래 주변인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요새 <laughs> 주변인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졌다. 소화가 현저히 안 된다. 그래서 뭐 젊었을 때 생각하고 먹던 약 먹으면 소화가 안 된다. <laughs> 그 다음에 체력이 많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걸 보면 그냥 저희 또래에서 찾아오는 그 노화, 변화 <laughs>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여튼 그래, 어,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루에 열 개씩 까먹는데 그래도 뭐라도 하나씩 배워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배워서 즐거우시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어, 새로 산 이 식물 만 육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laughs> 제가 얼마나 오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최대한 열심히 잘 키워서 얘가 어디까지 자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이런 <laughs> 새로운 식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니까 되게 일반 식물 유튜브 같고 되게 좋네요. 맨날 <laughs> 구근 얘기만 하다가. 어쨌든 아 그리고 조만간 되게 여러분들한테 즐거운 소식을 들릴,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장마입니다, 여러분. 식물이 요즘 잘 죽고 있는 것 같아요. 힘내서 우리 가을에 구근 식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